One, two. Welcome to 8 Style.
안녕하세요, 쏭박입니다. 오늘은 새롭게 출시된 브라이튼의 라이더 750 언박싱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현재 국내에서는 브라이튼 750E 단품 세트으로 판매를 시작했으며 가격은 35만원입니다. 여기서 단품 세트의 의미는 브라이튼 본체와 마운트만 들어있다는 의미며 다른 센서류들은 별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럼 바로 기기 설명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본체의 크기는 세로 92.5mm, 가로 49.7mm, 두께 23.8mm며 무게는 94g입니다. 2.8인치 full color LCD 터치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고 방수 등급은 IPX7등급입니다. 여기서 IPX7등급이란 방수 등급 7등급을 의미합니다. 일반적으로 IP 방수 방진 등급을 나타낼 땐 IP 뒤에 숫자를 부여합니다. 여기서 IPX란 방진 테스트를 하지 않았다는 의미이며 오직 방수 테스트의 결과로 나타내어진 등급입니다. IPX7등급은 15cm에서 1m 깊이 물속에서 30분 동안 문제없이 작동한다는 의미입니다. 역시 물속에서도 문제없습니다. 브라이튼이 더러우면은 가끔씩 이렇게 물속에 넣고 헹구셔도 됩니다. 배터리 용량은 최대 20시간이며 모든 전동 구동계 및 파워미터와 호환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GPS는 미국의 GPS, 러시아의 글로나스, 유럽의 갈릴레오, 중국의 베이두, 일본 위성 QGSS 5개 위성의 신호를 받아 전세계 어디서든 GPS 이용이 가능합니다. 국내에서는 GPS, QGSS, 갈릴레오 그리고 중국 위성을 잡는 게 유리해요. 그래서 세팅을 GPS, QGSS, 갈릴레오, 베이두 위성으로 세팅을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기기를 보면서 설명 이어가 보겠습니다. 기기 양쪽으로 전원 잠금 버튼, 랩 버튼, 스타트 스탑 버튼, 페이지 전환 버튼 총 4개의 버튼으로 조작되며 화면 터치로 기기 조작이 가능합니다. 컬러 디스플레이라 확실히 보기 편하고 직관적입니다. 터치 한번 해보겠습니다. 손가락을 움직일 때 따라오는 속도가 핸드폰처럼 엄청나게 빠르고 부드럽게 나타내는 건 아니지만 화면 터치 시 인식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바이크 프로필 메뉴가 3개나 있습니다. 자전거가 3대이신 분들 또는 가족끼리도 같이 돌아가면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즘 자전거 속도계 기능은 거의 다 비슷합니다. 하지만 어떤 강력한 장점이 있느냐에 따라서 그 제품을 선택하느냐 마느냐 결정하게 됩니다. 저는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편리한 내비게이션 시스템이라 생각됩니다.
휴대폰과 브라이튼 앱으로 페어링만 되어 있으면 간단히 음성으로 원하는 목적지를 바로 검색하고 찾아갈 수가 있어요. 브라이튼 앱은 앱스토어에서 브라이튼 어플을 찾아서 설치하신 뒤에 회원가입을 해주시고 기기 검색을 통해 페어링 가능합니다. 이 어플을 통해서 다양한 설정도 가능하고 라이딩했던 기록들을 다 한눈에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내비게이션 기능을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내비게이션 버튼을 눌러준 다음 목적지 옆에 마이크 버튼을 눌러줘요. 그리고 대화 입력 시작하기를 누른 다음에 원하는 목적지를 말씀해 줍니다. 그리고 다시 종료를 눌러줘요. 신의주.
Let's go 신의주.
지금까지 출시된 어떤 속도계보다 가장 편리하게 원하는 목적지를 검색하고 찾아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브라이튼 860과 달리 휴대폰과 페어링 되어 있지 않다면 내비게이션 검색 기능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휴대폰과 페어링 없이 자체 내비게이션 기능으로 목적지를 찾기 원하시는 분들께는 오른쪽 상단의 브라이튼 860을 추천해드립니다. 자전거 속도계를 가지고 꼭 야외에서만 사용해야 하나? 브라이튼 750은 그렇지 않습니다. 스마트 트레이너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컴퓨터 연결 없이 브라이튼 750만으로 다양한 트레이닝이 가능합니다. 먼저 코스를 눌러줘요. 그리고 스마트 트레이너를 눌러줍니다. 센서 미연결 떠있죠? 플러스 버튼을 이용해서 스마트 트레이너와 연결시켜줍니다. 자, 이렇게 연결되었습니다. 트레이너 세팅에서는 이름, 센서 상세, 휠 크기, 기어비, 자전거 무게 등 다양한 세팅을 할 수 있고요. Smart Workout은 아직 처음이라 이 기능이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 기능은 다음에 한 번 더 영상을 만들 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브라이튼 테스트, 브라이튼 테스트를 이용하면 FTP 테스트 등 다양한 훈련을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FTP 테스트를 실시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스마트 트레이너를 눌러주면은 이 브라이튼을 통해서 스마트 트레이너를 조작할 수 있어요. 저항 목표 파워가 있는데 먼저 저항 클릭하면요, 스마트 트레이너에 걸리는 저항을 브라이튼으로 조작이 가능합니다. 자, 플러스 버튼을, 자, 점점 저항이 들어가죠. 다시 마이너스 버튼을 눌러주면 저항이 내려갑니다. 초기 세팅 값을 정한 뒤에 재생 플레이를 해줘요. 그럼 저항이 현재 12 상태에서 훈련을 하게 됩니다. 중간에도 늘릴 수 있어요. 저항을 더 걸어줄게요. 파워 높아진 게 보이죠? 한 번 더 눌러주면 30으로 파워 확 올라갑니다. 힘드니까 저항 낮출게요. 이렇게 저항 훈련 모드가 있고요. 목표 파워 훈련 모드가 있어요. 원하는 목표 파워를 입력해줘요. 60, 자, 60와트로 훈련을 시작합니다. 자, 60와트 목표 파워니까 60와트를 넘기게 되면 페달링이 가벼워져요. 그래서 어떻게든 60와트에 도달하게끔 브라이튼에서 스마트 로라로 신호를 줍니다. 페달링을 빨리 하면 저항이 안 걸려서 60와트로 떨어지게 만들어요. 그리고 페달링을 느리게 하면 저항을 좀 더 올려서 60와트에 다다르게 됩니다. 이 파워 역시도 중간에 이렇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타다가 점점 파워를 높여줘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90와트에 목표 와트를 맞추고 훈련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따로 즈위프트 없이 이 브라이튼만으로도 재밌게 훈련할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은 브라이튼에서 펌웨어 업데이트 중이라 사용할 수 없지만 라이더가 원하는 코스를 미리 만들고 이걸 브라이튼으로 전송할 수 있어요. 그러면 Download route to device for virtual riding, 이렇게 되면 이제 경로가 브라이튼 750으로 정보가 넘어갔습니다. 이렇게 원하는 코스를 미리 만들고 그 코스대로 가상 라이딩을 즐길 수가 있어요. 이 가상 라이딩으로 미리 갈 코스가 어떤 지형을 가지고 있고 오르막, 내리막 등 미리 그 코스를 경험함으로써 실제 라이딩에서 길을 헷갈리지 않고 기록을 더 단축시킬 수 있는 가상 라이딩 모드입니다. 이 버추얼 라이드 모드는 곧 업데이트 될 예정이니 이 펌웨어 업데이트가 완료되면 이 부분은 따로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브라이튼 750에 대해 가장 크게 느껴졌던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리뷰해 보았습니다. 그럼 저는 이 브라이튼 750 리뷰 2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케이.